Howling at the moon.
요그님밖에 없다. 날 구조해주는, 구조되는 요그뿐이야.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와, 진짜 좋은 거 주워 오셨네요. 구조된 줄 알았는데 씨발 날 절벽에서 미네. 이씨 쭈꾸미같이 생긴 게.
건투를 빌게요.
졌어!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아, 해적 안 냈구나. 아, 맞네. AFK 상대니까 안 낸 거네.
소질이
차라리 명인 집어와서 악마가 보는 게 나을 수도 있고. 아님 말고 그냥 그냥 매턴 누를래. 아, 왜 하필 또 삼 턴 에이에프케이야. 아, 또 졌어. 아니, 요거님 이것만 똑바로 집어왔어도 데미지 오 뎀 덜 맞았잖아요.
전투의 열
개 요발놈 새끼 진짜. 아, 아 이거 때리지. 아, 오른쪽 해도 어 이거 또
하수인
또서 아, 아 슈팅 또 짓고 싶은데 슈팅 연기할 게 없네요. 아, 이거 집을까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뭐야, 무클라가 있었어? 영능 좀 자주 눌러. 있는 줄 몰랐네. 하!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어, 뭐 집어.
이 하늘 공격.
와, 진짜 상점 꼬라지 마. 못됐다. 안 봐도 십일 렙 세 개 중에 집을 것 같아. 아니죠? 아, 일 렙 많이 집었잖아. 이제 그만 집어 제발. 부릉이 집자. 이 딜 감사합니다. 반피 딱 맞춰주고 고맙습니다. 와, 존나 쎄. 씨발, 나서 죽은 거 아니야? 어? 죽은 거 같은데? 아니, 어씨. 아니, 이건 씨 레벨업 안 하고 reroll 이발 소악마 때문에 죽었잖아. 와, 씨.